청평 생태공원 플랫폼입니다. 자전거길 옆에 생태공원을 작년 2021년도에 이곳에 만들었습니다. 청평 생태공원 플랫폼 인증센터가 여기 있네요. 작품명 수호자, 작가 고재춘. 마을의 안녕을 기원하는 상상의 동물을 표현한 본 작품은 청평고을의 평화와 안녕을 조형화하였습니다. 사업전 생태공원 전경입니다. 그리고 다시 사업 후에 생태공원 플랫폼 전경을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여기 준공식 기념 현수막이 붙어 있네요. 2021년 5월 14일에 이곳 생태공원이 조성이 됐습니다. 네, 청평 생태공원 플랫폼 안내도입니다.